자, 반갑습니다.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또사 이선생입니다. 주가의 지지저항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테지만 아직까지 지지저항에 대한 그 개념이나 지지저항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, 뭐 주식을 좀 오래 하신 분들은 뭐 차트 조금만 하셔도 뭐 차트 공부나 하신 분들은 지지저항에 대한 개념은 아실 겁니다. 근데 원체 지금 주식시장에서 뭐 기초가 부족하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주가의 지지저항에 대해서 짧게 그냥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지지저항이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지지저항에 대한 선을 끌 때는 지지저항에 대한 선을, 선긋기를 합니다. 선긋기를, 선긋기를 할 때 지지와 저항 자리는 여러분들 어떤 선을 꺼야 되냐면, 자, 지지저항 자리에 선을 끌 때는 음, 캔들이 가장 많이 부딪히는 구간, 부딪히는 구간. 자, 캔들이 가장 많이 부딪히는 구간에서 지지저항이 발생을 함, 발생이 됩니다. 자, 예를 들어 가지고 캔들이 가장 많이 부딪히는 구간. 자, 요 종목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캔들이 가장 어디, 이 주가가 지금 차트로 보면 요 구간만 보겠습니다. 어차피 지금 박스 구간에서 움직이잖아요. 그죠? 박스 구간. 이렇게 네모난 박스를 그릴 수도 있고 요렇게 그릴 수도 있고. 자, 줄을 끌 때는 지지 라인, 저항 라인. 지지 라인에서는 선을 끌 때는 반드시 이렇게 캔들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구간들 있죠. 캔들이 가장 많이 모여있는 구간에 주가가 지지를 받고, 어? 캔들이 또 저항선에서 가장 많이, 많이 모여있는 구간에 저항을 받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주가의 지지 라인은 이런 라인이 되고, 뭐 선은 긋기 나름인데 뭐 추세선을 그을 수도 있고 지지 라인 저항선을 그을 수도 있겠죠. 예를 들어 가지고 랩지노믹스 이런 구간 같은 경우에는 어딘 것 같아요? 응? 자, 돌파하기 전에 보면 캔들이 이렇게 많이 부딪히는 구간들 있죠. 캔들이 가장 많이 부딪히는 구간들, 이런 라인을 지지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지지 라인 선을 그을 때 주가의 지지저항, 그죠? 그럼 여기가 어디가 되겠습니까? 여기가 고점에, 여기는 저항선이죠. 이 저항을 뚫으니까 거래량이 증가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, 음, 인성정보 같은 경우에는 뭐 딱 박스 자리죠. 돌파하고 나서. 그러면 주가가 지지저항, 지지저항을 받고, 여기가 저항선, 여기가 지지라인, 저항, 지지라인. 이 박스 안에서 이렇게 움직인다는 겁니다. 그죠? 그러니까 지지저항 라인을 끌 때는 뭐 어떤 한 종목이 아닌 종목들을 뭐 주가 차트들을 많이 돌아보시고 챙겨보시고 선 긋기를 연습을 해보시면, 아, 여기가 이게 지지 라인이 되겠구나, 여기가 저항 라인이 되겠구나. 지지와 저항에서는 대부분 우리가 주가의 킨 네모난 상자 안에서 주가는 움직입니다. 그죠? 여기가 저항, 여기가 저항, 여기가 지지 라인이면 어? 주가가 어떻게 돼? 캔들이 음? 이 안에서 움직이겠죠. 뭐 이런 파동으로 저항받고 또 내려오고 지지 라인. 그럼 이 지지 라인을 이탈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지지 라인 이탈하면 지지 라인을 이탈하고 여기서 내려오면 이 지지 라인이 저항선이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밑에 라인이 지지 라인이 되는 겁니다. 이해가 돼요? 뭐 아시는 분들은 또 다 아실 테지만, 저항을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 이게 저항선을 돌파하면 어떻게 될까요? 저항선을 돌파하면 여기가 지지 라인이 되고 요 위에가 저항 라인이 된다는 거라. 자, 짧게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다시 그림이, 자, 네모난 상자가 요렇게 있다고, 요렇게 이제 하락 삼파라고 할게요. 그냥 응? 주가 이렇게 한번 또 내려오고 이렇게 되죠. 자, 맨 위에 있는 라인이 어디입니까? 저항 라인이죠. 저항 라인. 저항을 뚫지 못하고 내려오니까 여기가 지지 라인이 되고, 그죠? 그럼 이 지지 라인을, 여기가 지지 라인이라 생각했는데 요 지지 라인이 이탈해 버리니까 여기가 또 어디 라인입니까? 지지 라인이 되고, 여기가 지지 라인이 됐을 때 이 위에는 저항 라인이 되겠죠. 음? 그죠? 그럼 여기를 이탈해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요 라인이 또 지지 라인이 되고 여기가 저항 라인이 되는 겁니다. 자, 반대로 그러면 올라가는 파동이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? 똑같은 거라. 여기가 지지 라인이 되고 여기가 저항 라인이 되면 저항을 뚫어버리면 이 저항 라인은 다시 지지 라인이 되고 위에가 저항 라인이 되겠죠. 지지 저항의 선을 그을 때는 저 같은 경우에는 캔들이 가장 많이 부딪히는 구간에 끌려고 하는 편입니다. 항상 이 차트를 보고 어떤 종목들을 접근할 때는 지지 저항 라인에 대해서 반드시 아셔야 됩니다. 음? 주가의 차트를 많이 돌려보면 볼수록 지지 저항에 대한 이 흐름들을 충분히 아실 거라고 보여집니다. 차트 많이 보면 당장에 야, 어디가 지지 라인이지 어디가 저항 라인이지 당장에 찾을 수는 없겠지만 이 차트를 많이 돌려본다는 것 자체가 공부기 때문에 그렇게 보시면 이 지지 저항 라인에 대해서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. 구독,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